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무혁TV입니다. 이크마에서 계속적으로 영상 촬영 이어나가고 있는 무역맨이고요. 이번 컨텐츠는 뭐 최고의 랠리룩 바이크, 어드벤처 바이크를 한번 가려보자, 또는 이제 어드벤처 이크마에 출품된 어드벤처 바이크 중에서 어떤 게 최강이냐 한번 가려보자 할 것 같은데, 야, 이거는 진짜 정말이지 각 브랜드가 엄청나게 심하게 겨루다 보니까 무엇이 다 1등이다 2등이다 이렇게 잡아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직접 타보고 1대1로 전부 다 비교를 해보면서 하기 전까지는 절대 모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 2026년이 너무나도 기대됩니다. 왜냐, 내년 2026년에 제가 마음속에 담아놨던 랠리룩 그리고 어드벤처 바이크 전부 다 타보고 전부 다 리뷰해볼 생각이거든요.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기회 또 우리 한국 수입원 대표님께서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1등이라 해가지고 여기서 찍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다른 두카티 부스 같은 경우에는 이탈리안 관계자들이 와가지고 다 이제 포진을 해버렸다고. 원래 제 마음속에 그 1등은 두카티 물티스트라다가 그냥 어드벤처 품질에서는 여전히 압도적으로 1등입니다. 그리고 당연스럽게도 레플리카도 그거는 제가 증명을 한 게 아니죠. 제가 증명을 한 게 아니라 모토 GP에서 이미 증명을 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플리카에서는 당연히 두카티의 V4 라인이 1등. 근데 참 재미나게도 이번에 물티스트라다 랠리가 나왔기 때문에 랠리 바이크 그냥 독보적으로 물티스트라다가 압승입니다. 그냥 소파 위에 턱 올라앉았을 때 그 느껴지던 그 전율, 그 짜릿짜릿한 그 기분 있잖아요. 지금 이거 소파 성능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게 그냥 랠리 룩이 아니라, 예, 정말 과거에 있었던 엄청나게 거대한, 예, 다카르 랠리에 출전했던 거대한 그런 랠리 바이크들의 이런 강림을, 야, 이게 공도를 달릴 수 있는 녀석에서 느낄 수 있다. 진짜 정말 지금 말도 안 되는 만족감입니다. 이 쇼바 성능이. 예, 이거를 지금 가만히 앉아서 퉁퉁 튀고 있는 지금 이 상태에서도 느낄 수가 있는데, 와, 이거를 타고 랠리를 진짜 달린다면은 어떨까? 와, 이 앉아보는 이 만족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아, 정말 이런 물티스트라다 두카티를 안 세워줄 수가 없습니다. 정말이지 엄청난 품질을 그냥 앉아보자마자 와, 황홀함 그 자체였습니다. 야, 승차감이라고 하잖아요. 하차감도 당연히 물티스트라다 V4기 때문에 하차감도 엄청나게 지릴 것으로, 예, 예상이 되지만, 야, 이거 승차감 앉아보는데 이렇게까지 엄청난 바이크는 진짜 처음이었습니다. 제가 GS 1300 앉아봤을 때도 안 그랬거든요. BMW GS를 애장하시는 형님들이 야, 씨, 뭔 소리냐, GS 하면은 어드벤처 하면은 랠리 하면은 그 아니냐.
제가 직접 앉아본 거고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우리 BMW 팬 형님들께서는 <laughs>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깜짝 놀랐습니다. 돈만 있으면 바로 지르고 싶은, 어떻게 보면은 제가 랠리룩의 바이크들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 출품된 전 어드벤처 라인업 중에서 만약에 네가 돈 있으면 뭐 살래 하면은 당연히 물티스트라다가 1등입니다. 그런데 합리적인 가격으로 놓고 봤을 때, 야, 합리적인 가격에 너가 만약에, 자, 요렇게 해서 준리터급, 리터급, 오버리터급이라고 할게요. 근데 오버리터급 랠리는 아무래도 GS하고 물티 요 두 개의 싸움이 되니까 모르겠고요. 근데 급을 나눠봐야 되나? 1300GS와 물티스트라다 V4, 예, 뭐 좀 애매하게 하지만 어쨌든 근데 퍼포먼스로 치면은 뭐 두카티의 물티가 그렇게 강력하기 때문에 저는 비슷한 동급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리터급에서는 가격도 합리적이면서도 이번에 굉장한 방향을 일으킨 1000MTX가 있습니다. CF 모토의 1000MTX죠. 걔도 살짝 쿵 앉아봤는데 이야, 어마무시했습니다. 이게 가격만 착하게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했습니다. 뭐 아프리카 트윈도 있고 뭐 한데 이거는 또 순위를 매길 수가 없겠습니다. 정말 죄송한데 제가 리터급 어드벤처는 아직 제가 경험이 다소 부족하기 때문에, 물론 뭐 많이 타봤죠. 브이스트롬도 있고, 지금 기종을 너무 나열을 하다 보면은 머리가 뒤죽박죽 될 거기 때문에 그러한 거 약간만 언급만 하고 갈게요. 1000MTX도 있었고 당연히 아프리카 트윈 DCT 엔진 장착한 아프리카 트윈 있고, 예, 다른 이어 1000cc의 쟁쟁한 기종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말실수해버리면은 박무혁이 날아가는 지름길이다 라고 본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합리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는 준리터급이 800cc 라인대로 내려오게 되면은 뭐 800MT도 있고 800랠리도 있고 테네레도 있고 여기 존테스 703F도 있고 하잖아요. 저는 만약 발이 또 발이 나왔습니다. 만약 발이 703F가 1,000만원 또는 1,000만원 언저리로 나온다고 하면 국내 수요도 많겠다. 야, 엄청난 반향 일으킬 것 같거든요. 물론 저는 이 3기통 어드벤처 또는 어드벤처 랠리룩의 지조는 테네레 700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테네레 700이 아무나가 막 다룰 수 있는 그런 머신은 또 아니잖아요. 굉장히 또 잘 타야 되는 것도 있고, 근데 저 또 CP 엔진 또 마스터기 때문에 잘 탈 수 있을 자신은 있지만, 그걸 떠나가지고 중요한 것은 가격이 관건이 될 것이다. 예, 가격이 관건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무엇이 뭐 1등이다라고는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만, 만약에 가격이 요 녀석이 착하게 출시가 된다 하면은 이미 중국에서 1,000만 원 미만으로 출시가 돼버렸잖아요. 예. 이런 퍼포먼스를 가진 녀석이 나온다. 예, 이런 완성도를 가진 녀석이 3기통 엔진, 내가 제일 좋아하는 3기통 엔진을 달고 나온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여기다가 또 이제 차세대 크루즈 컨트롤하고 전자식 스로틀이 달려있고 엉따 달려있고 안개등 달려있고 열선 달려있고 전부 다 달려있으니까 혹시나 블랙박스도 앞에 있고요. 블랙박스도 아, 뒤에 있네요. 이렇게 옵션 착하게 나오는 녀석들을 가성비로 접근을 하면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한 가지 더 지켜봐야 될 거, 다크호스로 봐야 될 녀석이 있습니다. 중요한 구간이죠. 대쿼터 미들. 이 퍼포먼스 머신들이 내는 뭐 강력한 엔진 힘과 이런 퍼포먼스 다 좋은데 이거를 누구나가 또 살 수가 없잖아요. 가격적으로 접근하기에. 근데 이건 또 이제 덩치가 큰 상기동 공도 세팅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보면은 어드벤처 바이크입니다. 랠리 아니에요. 그렇다면 박무혁이가 놓고 봤을 때 최강의 금 랠리는 또 무엇이었느냐. 이번 전시회장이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이런 대어드벤처 모험의 시대에서 KTM하고 허스크바나가 여기 출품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는 이번에 KTM이 나오면은 제가 390 어드벤처 R은 이제 우리나라에 출시가 됐거든요. 근데 아직 390 엔듀로 R은 앉아볼 기회도 없고 구경할 기회도 없어가지고 굉장히 기대를 하면서 KTM 부스를 찾아봤는데 없어. 그 쿼터 미들 시장에서 굉장히 압살할 것이다. 그래 한번 앉아봐야겠다 했는데 못 앉아봤습니다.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고요. 450 계열에서는 450 계열이에요. 랠리 하면은 그냥 450이 게임 끝입니다. 자, 다카르 랠리 대부분 무슨 기종으로 출전합니까? 옛날에는 뭐 700cc, 800cc까지 올라갔는데 downsizing 엔진이 최적화되면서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면 안 된다라는 오랫동안 사람들이 그 시합에 나가다 보니까 딱 정해진 게 있을 거 아니에요. 450으로 정립이 되는 시대입니다. 이 450으로 정립이 되는 시대에서 시판 모델 중에서 가장 막강한 녀석은 뭐라고 볼 수 있는가? KOVE 450 랠리입니다. KOVE 450 랠리. 가격적으로는 뭐 1,400만원, 1,500만원 돈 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게 원화 대비 1대1 비율로 나와가지고 만약 우리나라에 1,200만원 출시가 된다 하면은 굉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와, 야, 잠깐만, 이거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쇼바 작동하는 모습 좀 보여줄래요? 꺼졌다가 숭 올라오는 거. 야, 근데 가격이 일단 1,000만 원이 넘기 때문에 <laughs> 자, 이게 진짜 배기 랠리 머신입니다. 그냥 시판되는 모델에다가 30리터 이상 대용량 연료 탱크가 탑재되어 있고요. 서스펜션도 야, 어마무시한 녀석을 달아놨습니다. 그럼 이게 현실적으로 공도를 달릴 수 있는 모델이 요 녀석인데, 어차피 또 이제 코브는 다카르 랠리에서 그냥 증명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KOVE 450 랠리 요 녀석이 시판 모델로 나온 것 중에서 가장 높게 수준은 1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32리터의 대용량 연료 탱크를 탑재를 한, 실제 바로 이거 랠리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해서 랠리 갈 수 있는 녀석이 그 녀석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제 어드벤처 랠리 룩이죠. 랠리 바이크를 소유한다는 것은 굉장히 비싼 녀석이고요. 랠리 룩으로 봐야 됩니다. 근데 KOVE 같은 경우에는 진짜 배기 랠리를 그냥 출시를 해버렸습니다. 예전부터 출시를 했긴 했는데 저는 이제 그 실물을 처음 봤기 때문에.
그래서 KOVE450 랠리 볼 수 있고요. 가격적으로 그 가장 접근성이 좋은 거는 이제 쿼터급에서는 야 역시나 보그 300 랠리였습니다. 보그 300 랠리 이거는 가격적으로 이제 따라올 수가 없어요. 상당히 미쳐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쿼터급 어드벤처 랠리 룩, 물론 300 랠리도 랠리 룩을 지향을 하지만 근데 실제 랠리에서 성능을 내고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은둔형 고수 형님들께서 300 랠리 그 뭐 뽀사지면 갖다 버리지 하는 마음으로 <laughs> 한 400만 원 중반대에 사가지고 아 그냥 하나 버리고 말지 하는 마음으로 하는데 이 사람들이 우승까지 해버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300 랠리가 저는 이제 랠리 룩 어드벤처 입문으로 들어왔을 때, 근데 입문 그 이상을 할 수가 있다. 뒤에 대소기어하고 체인 튜닝 하면은 어마무시하거든요. 사람이 어떻게 잘 타냐 안 타냐의 문제지. 예. 어쨌든 이렇게 어드벤처 바이크 그리고 어드벤처 랠리 룩 바이크들의 순위를 한번 매겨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박무혁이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이상 무혁이었습니다.